그동안 얼마나 굶었는지 아주 개걸스럽게 먹고 있습니다. 먹고 물 마시고. 예, 저 건너편에 큰 오리들은 이게 몸치장을 하느라고 물로 몸을 닦아주고 있습니다. 예, 아주 신이 났습니다. 오랜만에 물을 만나서 아주 신이 났습니다. 자, 여기 청소년 기러기들은 좀 굶다가 이렇게 먹이를 만나서 봐봐, 너 본지 참 오랜만이다 <laughs> 그러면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개걸스럽게 아주 맛나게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예, 이 오리들은 아주 신났습니다. 몸을 씻어주고 아주 날개짓하고 신이 났습니다. 예. 예. 아주 이게 닭장에 오리나 기러기나 닭들이나, 예, 얘들 노는 거 보면 아주 시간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. 요 밑에 닭이 있죠? 닭들이 있죠? 예, 요 <laughs> 망 밑에 닭들이 있습니다. 예, 쳐다보고 있는데요. 예. 자, 여기도 저기도 닭이며 오리며 기러기며, 또 요쪽에는 꽁. 이 꽁은, 이 청소년 꽁은 아마 장끼는 아니고 까투리가 아닌가. 지금 털 모양이 여기 순놈이면 더 멋있는 털이 나기 시작할 텐데 아직 그런 기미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그냥 암놈 까투리인 것 같습니다. 자, 까투리든 장끼든 다 좋은데 저 꽁은 하도 이리저리 날아다녀서 늘 가둬놓지 않으면 관리가 안 되는데 좀 궁리를 많이 해봐야겠습니다. 어떻게 키워야 잘 키우는 건지, 늘 이렇게 가둬놓기만 해야 되는지. 얘만 가둬야 될 상황인데 기러기도 좀 크면 이제 다른 오리들이나 닭들처럼 밖으로 내보내야 되니까 꽁만 가둬야 될 상황이라 걱정입니다.
자, 아무튼 잘 먹고 있습니다.